안녕하세요. 베란다 놀이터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아주 좋네요. 제가 지금 늘봄 화분에 왔습니다. 일산 백석동에 있는 늘봄 화분이에요. 여기 흙, 아싸 명품 다육이 흙. 어머, 요렇게 써놓으셨습니다. 여기요 흙은요 명품 흙입니다. 제가 여기 흙을 배합, 배합해서 이렇게 영상에 올려드린 거 있거든요. 요 흙이요 가지수가 스물두 가지 들어갔어요. 일 킬로그램에, 요게 일 킬로그램예요. 일 킬로그램에 이천오백 원부터 시작합니다. 명품 흙 지금 소개해드렸습니다. 어머나, 여기 늘봄 화분 안에 들어왔습니다. 제가 저번에 소개해드렸는데 요 핀세트 요렇게 요렇게 있습니다. 요렇게 갈고리 모양도 있고 요런 모양도 있어요. 얘는 팔천 원이고요. 요런 모양. 얘는 만 구천 원이네요. 여기 요렇게 얘 이렇게 저도 쓰는데 닦고서 흙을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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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르기 좋더라고요. 요 아이. 저는 고, 그렇게 쓰고 있습니다. 얘, 얘도 그렇고 얘도 흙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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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육이 그 틈새로 요렇게 요렇게 눌러주기 아주 더 좋더라고요. 얘는 만 구천 원. 지금 두 아이는 만 구천 원이고 얘는 이만 이천 원, 얘는 팔천 원 이렇게 해가지고 핀셋도 이렇게 있네요. 핀-, 여기 이렇게 전지할 때 쓸 수 있는 가위도 이렇게 있어요. 이런 가위도 있고. 아우, 가위도 이렇게 다양하게 있습니다. 종류가. 여기 쭉 다육에 필요한 약들이죠. 살충제, 살균제, 또 영양제 이렇게 여러 아이들이 있습니다. 지금 뭔가 하고 봤어요. <laughs> 얘는 진짜바, 얘는 싹잡아, 얘는 응, 응애 잡으라는 얘기인가 봐요. 응잡아. 얘는 깍잡아. <laughs> 이렇게 다양하게 있습니다. 재밌네요. 이름을 재밌게 그렇게 해서 적어놨네요. 여기요. 하나에 이천 원입니다. 하나에 이천 원씩 하는 아이예요. 여기 이렇게 우리 다육이 심을 때 필요한 삽 있죠? 삽. 여기 모종삽도 있고 뽁뽁이도 있고. 아우, 늘봄에 오면은요 이렇게 다양하게 있어요. 저 위에까지 다 보여드리질 못하겠네.
예쁜 화분, 이렇게 꽃 모양을 붙인 예쁜 화분, 또 모양도 멋스러워요. 작은 분이 아니고 큰 분입니다. 아주 대형분은 아니래도 분이 커요. 이백구십칠 번부터 시작할게요. 이백구십칠 번인데 여기 둘레가 약 십사, 십사 점 오인데 그냥 십사나 십오, 크기도 틀린 애들이 있으니까 정확하게 잴 수가 없더라고요. 약 십사 점 오고요. 높이도 십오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돼요. 이 아이는 굽다리가 이렇게 멋스럽게 생겼죠? 배수도 이렇게 돼 있습니다. 가격은 만 삼천 원이에요. 만 삼천 원. 만 삼천 원 하는 아이 멋진 화분을 지금 소개합니다. 이백구십팔 번이에요. 이렇게 굽다리 이렇게 생겼어요. 이백구십팔 번. 이백구십구 번도 소개해 드릴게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삼백 번도 여기 모양은 똑같아요. 이렇게 삼백 번도 이렇게 소개해 드렸고요. 여기 삼백일 번 소개해 드릴게요. 삼백일 번은 둘레가 십칠 점 오 센티미터 되고요. 약 그렇게 됩니다. 정확하게 못 재겠더라고요. 높이는 십이 센티미터예요. 가격은 만 이천 원이고 굽다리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굽다리가 이렇게 생겼어요. 색상은 이렇게 다양하게 있어서 색상을 번호를 하나하나 다 이렇게 붙여놨습니다. 얘는 번호가 어디 가셨나? 네, 여기 있습니다. 삼백이 번, 삼백삼 번, 삼백사 번 요렇게 있어요. 이 아이들은 만 이천 원이에요. 요 뒤에 아이들은 만 삼천 원이고요. 제가 색상을 요렇게 한번 맞춰봤어요. 요렇게 요렇게 닮은 아이들 색상이 있어서 요렇게 또 맞춰봤습니다. 뒤에 아이는 만 삼천 원이고 여기 앞에 아이는 만 이천 원에 판매되는 아이입니다. 화분이 예쁘네요. 색상이 요렇게 이쁘게 나왔습니다. 톤이 굽다리 요렇게 생겼어요. 안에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가로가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요. 세로가 약 십 센티미터, 높이가 십 센티미터 이렇게 약 그렇게 나옵니다. 삼백오 번이에요. 삼백오 번이 이렇게 사각분이에요. 사각분인데 요 랜덤으로 갑니다. 가격은 팔천 원이에요. 팔천 원 하는 사각분 소개해드렸어요.
여기 옆에 삼백육 번도 소개해드립니다. 가로가 구 점 오 센티미터고요. 여기 세로가 칠 점 오 센티미터 돼요. 모양이 이렇게 타원형으로 이렇게 있어요. 높이는 십일 센티미터 되고요. 굽다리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 아이도 랜덤으로 가는 아이입니다. 가격은 삼천 원씩 하는 아이예요. 삼천 원씩 판매되는 아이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삼백칠 번도 소개해드릴게요. 삼백칠 번 가로가 팔 점 오 센티미터고요. 세로가 높이가 아 팔 점 오 센티미터 둘레가 거진 팔 점 오 센티미터예요. 그리고 높이가 칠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굽다리 이렇게 생겼고요. 안에가 이렇게 생겼다. 종이컵보다 조금 더 커요. 하나이 이렇게 삼천 원씩이죠. 이렇게 삼천 원씩 삼천 원씩 하는 아이인데요. 요 아이는 두 개를 이렇게 주문을 하시면은 오천 원에 판매를 한, 하는 아이입니다. 오천 원에 판매되는 아이예요. 두 개를 하시면은. 삼백팔 번 가로는 십팔 센티미터고 세로는 약 팔 점 오 센티미터 돼요. 높이는 칠 센티미터 되는데요. 여기는 조금 더 높게 나와요. 그래서 약 칠 센티미터로 제가 소개를 해드립니다. 굽다리는 이렇게 생겼어요. 타원형으로 이렇게 생겨가지고 합식을 하면은 이 아이는 이쁘게 생겼어요. 가격은 사천 원 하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삼백오 번부터 삼백팔 번까지 예쁜 아이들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삼백팔 번까지 했죠. 삼백구 번입니다. 삼백구 번이에요. 둘레가 십 센티미터고 높이가 십이 센티미터 되거든요. 이제 보세요. 옛날에 우리 엄마들이 쓰던 항아리 같으죠? 항아리 같은 모양입니다. 요도 요런 아이도 저기 다육이 심으니까 이쁘더라고요. 굽다리 요렇게 생겼습니다. 삼백구 번이에요. 이 아이는 색상이 이렇게 두 가지 색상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번호를 따로따로 이렇게 해놨습니다. 삼백십일 번도 소개해 드릴게요. 둘레가 십육 센티미터고 높이가 구 센티미터 돼요. 이 아이는 구천 원에 판매되는 아이입니다. 삼백십일 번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어요. 여기 사각분 꼬맹이 꼬맹이 이렇게 쭉 나란히 있네요. 삼백십이 번 소개해드립니다. 삼백십이 번은요 이렇게 가로 세로 오 센티미터 돼요. 여기 높이는 오 점 오 센티미터 되는 아이입니다. 삼백십이 번이에요. 이천사백 원씩 하는 아이입니다. 이천사백 원씩 하는 아이. 지금 이렇게 색상이 여러 아이들 이렇게 있죠?
굽다리는 이렇게 생겼어요. 이천사백 원 하는 아이. 이 아이는요, 이천사백 원씩 하나를 사시면 이천사백 원씩 드리는데요. 여기 만 원에 여섯 아이를 보내드린대요. 만 원에 여섯 개 판매되는 아이, 이렇게 세일을 하시는 분입니다. 사각분인데요. 이뻐요, 분이. 이렇게 이쁘죠? 하나 사시면 이천사백 원인데 여섯 개가 주문을, 여섯 개를 주문하시면 만 원에 보내드리는 아이입니다. 예쁜 사각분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아이고, 여기 또 이렇게 멋스러운 돼지도 소개해드립니다. 돼지 같으죠? 돼지. 근데 제가요, 누구한테 물어봤더니 글쎄 혹시 저팔계 아닌가? <laughs> 그러시네요. 네, 삼백십삼 번입니다. 삼백십삼 번. 여기 가로가 십일 센티미터 되고 세로가 십 센티미터 돼요. 약간 타원, 타원형이라 센티미터가 참 틀리게 나오네요. 높이는 십 센티미터입니다. 십 센티미터고, 아니, 귀를 요렇게 재밌게 요렇게 요렇게 해놨어요. 돼지인데 굽다리는 요렇게 생겼고요. 여기 배수, 배수는 요렇게 생겼습니다. 삼백십삼 번 요렇게 소개를 해드려요. 가격은 만 원입니다. 만 원에 판매되는 아이예요. 이 아이요, 가격은 여기, 아이고, 이런 표, 가격표를 거꾸로, 제가 거꾸로 들을게요. 만 이천 원에 판매되는 아이예요. 만 이천 원에 판매되는 아이인데 세일을 해가지고 만 원에 이렇게 판매를 합니다. 만 원에 세일해 드리는 아이예요. 재밌어요. 재밌게 아주 모양이 재밌게 이렇게 표현을 해놨, 해놨네요. 삼백십삼 번을 지금 소개해드렸어요. 삼백십사 번을 소개해드립니다. 삼백십사 번이요. 가로 세로가 약 십사 센티미터 나오고요. 높이가 육 센티미터 나와요. 굽다리는 요렇게 민자로 요렇게 생겼어요. 근데 요렇게 줄을 줄줄줄 요렇게 해놔가지고 그 멋이 또 있네요. 요렇게 줄, 줄가라를 이렇게 해놨죠. 가격은 사천 원입니다. 사천 원에 판매되는 아이예요. 삼백십사 번을 지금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또 예쁜 콩분보다는 조금 큰 아이 제가 소개를 해드립니다. 삼백십오 번이에요. 둘레가 구 센티미터고요. 높이가 팔 센티미터 됩니다. 빨리빨리 갈게요. 자, 종이컵을 보여, 같이 보여드릴게요. 종이컵보다 약간 크죠? 예전에 이 아이 좀 큰 아이 소개해드린 적 있어요. 근데 지금 이렇게 작은 아이가 또 있어서 이렇게 소개를 해드립니다. 삼백십오 번이에요. 가격은 이천사백 원이고요. 굽다리 이렇게 생겼습니다. 색상은 여러 가지, 이렇게 여러 가지가 아니고 이렇게 비슷비슷해 가지고 주문을 하시면 랜덤으로 가는 아이입니다. 랜덤으로 판매되는 아이예요. 이천사백 원입니다. 늘봄 화분에 와서 이렇게 또 예쁜 화분을 소개해드렸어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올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요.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